자, 여러분. 아, 이, 이, 오, 이, 아, 이, 오, 이, 아. 멘토스 할머니.
You know,
와, 진짜 뻔한 영상을! 와, 이 정도까지 예술로. 야, 씨. 남자가 일찍 죽는 이유. 이게 그게 있어. 남자가 입에다 하모니카를 무는 거는 진짜 저거는 죽을 수도 있다는 소리야. 와, 씨발. 아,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어이가 없어. 의외로 그림쟁이에게 관심 주면 안 되는 이유. 관심 주지 말아봐. 그러다 furry 게임을 그려오면 너가 책임질 거냐고. 그러니까 관심 주지 말라고. <laughs> 진짜 개 악마. 요즘 트랜스포머 피씨해져서. 아씨. 아! 아, 세상에서 없어져야 될 물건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거. 어. 트랜스포머 혐오자가 만들었잖아. <laughs> 아니, 내. <laughs> 진짜 씨발, 이거 트랜스포머 혐오자들이 만든 거 확실하다, 진짜. 야, 어떡해, 진짜. 이거를 가슴에다 달 생각을 했냐. 와, 나 진짜. 레고블럭의 가능성. 뭐야? 오! 아, 잘, 되게 잘 만들었다. 미소녀 여친도 만들. 아씨. 전, 전 게시물하고 똑같은 인간, 이씨, 야, 이 허락도 없이 내려다보지 마라. <laughs> 와, 진짜 뭐 만화, 만화 장면 같아. 뭐야? 너의 공권력과 내 인권 무엇이 더 앞설까? 영역전개, 정의집행, 노인공격. 아이씨, 미친. 해리포터가 매운 영화인 이유. 내 요술 지팡이, 내 지팡이 좀 봐. 뭐 그렇게 안 된 게 다행이야. 내 뼈가 다 나아서 내 목을 조르기 전에 가는 게 좋을 거야. 잠깐 겁먹었어. 날 두고 갈까봐. 그러려고 했어. 전부 영화 속 실제 대사. 에? 네 부모님은 죽었어. 너 가족도 없잖아. <laughs> 아, 지금 봐도 이해 안 되는 스타 세계관. 연구 개발을 개척지에서 우연히 만난 적과 싸우는 전장 한 군데에서 해야 하는 이유가 대체 뭐지? 모성에서 연구하고 성과를 전장에 던져주면 안 돼? 그보다 너의 역사 몇 년인데 광전사가 빨리 달리는 법이나 사이오닉 폭풍 쓰는 법 이제 와서 연구해야 돼. 사실 연구가 아니라 의회에 요청서 내고 사용 허가를 받는 과정이 아니까.
얘네가 좀 빡센데 이거 써도 돼? 허가받는 시간인데 하필 윗대가리가 이 꼰대들이라. 와, 이해가 됐어. 새 식민지에서 대한 보고 절차로 시간이 여기. 아, 상황에 맞게 진화해주면 종료되고 다시 퇴화시킴. 아, 맞아. 저거는 좀 이해가 돼. 이거 프로토스 연구. 건물과 초거대 함선 통째로 워프시킬 수 있는 시간과 광전사가 뛰어도 되는지 <laughs> 허락받는 시간 같아. 아니, 걸으면서 싸우는 게 말이 돼? 음, 생각 좀 해볼게. <laughs> 승인 절차. <laughs> 영화 시작 전에 딴딴 딴딴 딴 따라다딴 빰빠밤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따따따나 빠빠바 따라라라 빠빠바 따라라 빠빠빠빠. 이거지. 한번 보도록 하자. 야, 이게 폭스 여기 있잖아. 이거 영화 나올 때 그 영화나 애니메이션에 따라서 이거 이거 달라지는 거 알아? 이거 이거 폭스 이거 이거 하는 거 있잖아. 심슨 할 때는 그 걔 누구지? 그 코 파는 얘 맨날 위검 그 아들 있잖아. 베리에이션이 많은데 이거 진짜 이거 쓰면 안 되나? 야, 요리 영화 나올 때 이걸로 쓰면 안 되나? 이거 진짜 인기 대폭발일 것 같은데? 영어 레전드 결석 사유. 남친과 통화 중에 딴년 목소리가 들려. <laughs> 잠깐만, 사실상 빨간종이 가장 정상이라고? 마크 사십이 호 오른쪽 손 찾으러 가. 글씨 연습하러 청학동감. 뭐야? 엔터프라이즈로 워프당함. 야맹증 덕분에 세기, 해지기 전에 집에 감. 잃어버린 슈퍼맨 팬티 찾으러 감. 아즈카반 수감대. <laughs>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 방송은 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야바.